아직도 시장 바닥에서 닭스나 줍고 다니는 거 아니지?
야, 하준아. 성태 회장님이 너 불쌍해서 우리 회사 주차장 경비 자리 주신대.
37년의 집행유예는 끝났다. 충청북도 충주, 나는 37년 만에 고향 땅을 밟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충주호 줄기에는 새벽부터 내린 안개가 자욱하게 깔려 있더군요. 그 안개는 마치 내 인생의 절반을 가리고 있던 지독한 열등감과 상처 같았습니다. 나는 오늘 그 안개를 걷어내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호텔 연회장 입구, 화려한 대리석 바닥 위로 내 낡은 구두 소리가 울립니다. 광을 냈지만 숨길 수 없는 세월의 흔적, 마치 내 인생 같습니다. 문 앞에 서자 안에서 터져 나오는 비릿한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37년 전 나를 지옥으로 몰아넣었던 그 목소리들입니다.
야, 강하준, 너 진짜 온 거냐? 와, 너 얼굴 꼬락서니 보소. 아직도 시장 바닥에서 닭스나 줍고 다니는 거 아니지?
황금색 시계를 찬 손목을 흔들며 다가오는 남자, 박성태. 중학교 시절 가난하다는 이유로 내 가방을 창밖으로 던지고 점심시간마다 내 머리에 우유를 들이붓던 그 괴물이 이제는 로열에셋의 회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곁에는 동창회 총무를 맡았다는 김민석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시절 매일같이 내 도시락 반찬을 뺏어 먹고 내 성적표를 화장실에 뿌리던 놈. 하지만 지금은 내 어깨를 다독이며 세상에서 가장 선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야, 김하준. 오늘 성태가 기분 좀 냈어. 우리 같은 서민들이 언제 이런 특급 호텔 코스 요리를 먹어보겠냐? 성태한테 고맙다고 인사부터 해. 걔가 지금 회장님이시잖아.
민석이의 말투에는 교묘한 가시가 돋아 있었습니다. 나를 챙기는 척하면서 나의 가난과 성태의 성공을 끊임없이 대비시키며 내 자존심을 갉아먹는 방식, 그것은 35년 전이나 지금이나 소름 끼치도록 똑같았습니다. 성태의 비웃음을 듣는 순간 시간은 거꾸로 흘러 1989년의 어느 여름날로 나를 끌고 갔습니다. 당시 충주 시내 중학교 교실, 나는 반에서 가장 조용한 아이였고 가장 가난한 아이였습니다.
야, 김하준, 오늘 우유 맛 좀 볼래?
성태는 매일 점심시간마다 내 자리로 왔습니다. 놈은 급식으로 나온 우유팩을 가위로 오렸다. 그리고는 내 머리 위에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들이부었습니다. 머리카락을 타고 흐르는 그 하얀 액체는 교복 어깨를 적시고 책상을 지나 내가 소중히 아끼던 단 하나뿐인 수학 참고서를 적셨습니다. 교실 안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들어오셔도 성태는 당당했습니다. 성태의 아버지는 지역의 유력 인사였고 우리 아버지는 시장 바닥에서 손수레를 끄는 장사꾼이었으니까요.
선생님, 하준이가 실수로 우유를 엎질렀대요. 제가 닦아주려고 했는데 얘가 거부하네요.
성태의 뻔뻔한 거짓말에 친구들은 낄낄거렸고 나는 비릿한 우유 냄새를 온몸에 풍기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내 곁에 다가와 손수건을 건네던 유일한 친구가 민석이었습니다.
하준아, 네가 참아. 내가 나중에 성태한테 잘 말해볼게. 너 힘든 거 다 알아?
그 따뜻한 위로에 나는 민석이를 유일한 안식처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방과 후 나는 보았습니다. 학교 뒤편 담벼락 아래서 성태에게 내 도시락 반찬을 상납하며 내 비밀을 일러바치는 민석이의 뒷모습을요.
성태야, 하준이네 아빠 어제 시장에서 쓰레기 줍다가 넘어지셨대. 오늘 하준이한테 그거 말하면 아마 울걸?
민석이의 비열한 웃음소리가 담벼락 너머로 들려올 때 소년이었던 나의 영혼은 그곳에서 한번 죽었습니다.
야, 하준아, 옛날 생각나냐? 너 지금도 우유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박성태가 소주병을 거꾸로 들었습니다.
성공한 친구가 왔으면 무릎이라도 꿇어야지. 싫어? 그럼 내가 서비스 해줄게.
툭 소리와 함께 차가운 소주가 내 머리 위로 쏟아졌습니다. 눈을 타고 흘러내려 콧등을 적시고 하얀 와이셔츠 깃을 점령해가는 그 비릿하고 끈적한 감촉, 37년의 인내가 폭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하, 얘들아, 이 새끼 표정 봐라. 야, 민석아, 얘 진짜 찌질하지 않냐?
민석이가 성태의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성태야, 하준이 저 새끼 머리 젖으니까 꼭 그날 같네. 야, 하준아, 성태 회장님이 너 불쌍해서 우리 회사 주차장 경비 자리 주신대. 감사하다고 절이라도 해야지.
나는 대답 대신 안주머니에서 천천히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조명이 집중되도록 그 지갑을 활짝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성태가 가진 수백억의 피 묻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색 경찰 엠블럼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 경정 강하준입니다.
연회장은 단숨에 무덤처럼 고요해졌습니다. 성태의 손에 들린 술병이 바닥으로 떨어져 박살났고 민석이의 비열한 미소는 순식간에 경련으로 변했습니다.
박성태, 너를 대규모 금융 사기 조직 로열의 세대 총책 혐의로 긴급 체포한다. 전국 수천 명의 노인들에게 노후 자금 800억을 가로챈 대가 이제 법으로 치러야지.
성태와 민석의 손목에 차가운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찰칵하는 그 금속음은 37년 동안 내 가슴을 짓누르던 바위가 가루가 되어 부서지는 소리였습니다. 철제 책상을 사이에 두고 나는 다시 박성태와 마주 앉았습니다. 연회장의 그 거만하던 박 회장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초점 없는 눈으로 벌벌 떨고 있는 범죄자 한 명만 남아 있었습니다.
강경정. 아니, 하준아, 우리 옛정을 생각해서 한 번만 봐줘. 내가 그때 술 부은 건 진짜 장난이었어. 친구끼리 그럴 수도 있잖아. 어?
나는 대답 대신 수사 기록 뭉치를 책상 위로 던졌습니다. 쿵 하는 소리에 성태가 어깨를 움츠립니다.
옛정, 네가 말하는 정은 친구의 머리에 우유를 붓고 가난을 조롱하는 거였나? 장성태!
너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어. 누군가를 짓밟아야 네가 대단한 놈인 줄 착각하며 살았지. 하지만 이제 끝났다. 네가 믿었던 민석이가 이미 다 불었거든. 네가 모든 걸 지시했다고 옆방에 있는 민석이를 가리키며 덧붙였습니다.
민석이가 너랑 같이 찍은 이중장부, 뇌물상납 리스트까지 다 넘겼더라. 이게 네가 돈으로 산 우정의 실체다.
성태는 그제야 소리를 지르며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하지만 그건 반성이 아니라 믿었던 수족에게 배신당한 악마의 비명이었습니다. 며칠 뒤 서울지방경찰청 유치장을 거쳐 교도소로 이감된 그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먼저 마주한 김민석. 놈은 수의를 입고 유리창에 달라붙어 울부짖었습니다.
하준아, 나 좀 살려줘. 성태가 시킨 거야. 나 너랑 친구잖아.
나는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민석아, 친구는 뒤에서 칼을 꽂지 않아. 너는 성태보다 더 나빠. 사람의 믿음을 돈으로 팔아치웠으니까. 네가 속인 피해자들의 가족들이 널 기다리고 있을 거다. 평생 사죄하며 살아라.
이어 마주한 박성태. 놈은 여전히 거만하게 굴었지만 나는 놈의 앞에 하얀 우유 한 팩을 놓아주었습니다.
이거 기억나지?
내가 내 머리에 매일 들이붓던 그 우유. 넌 이게 내 권력인 줄 알았겠지만 나한테는 이 우유 냄새가 도끼였어. 너 같은 괴물들을 사냥하겠다는 도끼.
성태가 유리창을 주먹으로 치며 소리쳤습니다.
내 돈! 내 돈 다 어디 갔어?
네 돈 이미 전액 압류됐다. 피해자들 보상금으로 쓰일 거야. 넌 이제 그 비싼 명품 정장 대신 평생 이 푸른 수의만 입게 될 거다. 그리고 성태야, 감옥에서 매일 나오는 우유는 꼭 다 마셔라. 마실 때마다 네 인생의 종지부를 찍은 게 바로 나라는 걸 기억해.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 강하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답답한 가슴을 조금이라도 풀어드렸습니까? 가해자들은 말합니다. 어릴 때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왜 그러냐고. 하지만 당한 사람에게 그 상처는 문신처럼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저는 오늘 그 문신 위에 정의라는 이름을 새겼습니다. 비록 내 옷은 소주에 젖고 내 삶은 찌질해 보일지라도 내 가슴 속에 정의라는 엠블럼 하나만 살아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37년을 견뎌낸 저처럼 말이죠. 수많은 무시와 차별 속에서 꿋꿋하게 자리를 지켜오신 여러분의 위대한 인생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이 통쾌한 복수가 마음에 드셨다면 정직한 사람들의 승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로 제 손을 잡아주십시오. 여러분의 정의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